안녕하세요 여러분, 샌디예요. 제가 하는 뉴저지는 지금 이제 눈이랑 비가 지금 섞여서 내리고 있거든요. 아까는 눈이었는데 지금 또 이제 약간 비로 바뀌었네요. <laughs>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제 영상을 킨 이유는 기쁜 소식을 제가 여러분께 드리기 위해서 지금 왔는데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예, 한국실이에요. <laughs> 예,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 쎄비에서 저한테 요 한국실들을 협찬해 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앞으로 요 한국실을 가지고 이제 마음껏 작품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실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 해외에서 제가 실을 쓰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이제 실을 구입하시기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이제는 제가 이제 요 한국실로만 이제 작품을 할 테니까 이제 여러분께서 요 한국실 구입하셔서 이제 작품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요청드린 요 실들을 보여드릴게요. 잠깐. 저거 요 솜이실이 너무 좋아가지고 솜이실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요청을 드렸어요. 이제 봄도 다가오고 하니까 핑크도 있고, 그다음에 여기 겨자색도 있고, 예, 이렇게 주황 색깔도 있고요. 예, 주황색, 빨간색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또 요 필트위스트 마크라메 실, 이것도 이제 봄 색깔로 주문을 했어요. 파스텔 톤. 자, 파란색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런 보라색, 그리고 딸기우유 색깔, 이 색깔도 주문했고요. 그 다음에 또 베이지 색깔 그것도 주문을 했고, 또 제가 좋아하는 요 달고나 색상 보여드릴게요. 달고나 색상도 이렇게 제가 요청을 드렸어요. 그리고 이제 부자재 같은 것도 제가 요청드렸는데, 이런 단추 같은 거랑 그다음에 진주 단추, 그다음에 여기 보니까 그 핸드메이드 라벨이 금속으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요청을 드렸는데 잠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긴 금속 라벨, 핸드메이드 라벨이요. 굉장히 고급스럽죠. 예, 이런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가방 바닥 같은 거 이제 되려고 이런 거 이제 잘라서 쓰면은 가방 바닥이 처짐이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제가 요청드렸고요. 예, 여러분 <laughs> 잠깐 제가 실 언박싱 하려고 왔어요. 예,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요 실들을 사용해서 멋진 작품들을 만들어서 이제 다시 여러분 뵐게요. 여러분 곧 봬요. 샌디였습니다.